와. 아빠 이게 있잖아. 어? 강인데, 아, 우리가 호수잖아. 근데 꼭 산꼭대기 같아. 이거 한번 찍어봐 봐봐.
뭘?
이게 지 모습이 말이야. 산 꼭대기에 구름이 걸린 것 같아. 찍어봐 봐봐. 너무 예쁜데?
응, 그래 찍어봐.
너무 예쁜데? 웬일? 어, 진짜. 물에 비치는 모습이 산에 구름이 걸린 것 같아.
맞다, 잉어도 많네.
어?
잉어도 많네.
잉어는 싫어해.